강아지와 고양이를 위한 꿀템 언박싱 영상입니다. 발톱깎이, 사료, 스크래처를 소개하고 어항 청소하는 모습도 보여드립니다. 5위입니다. 사랑스러운 댕댕이, 냥이의 발톱 관리를 위한 특별한 기회. 바람펫 안전 발톱깎이가 20% 할인된 15,800원에 핑크색으로 예쁘고 안전하게 우리 아이 미용 걱정 끝. 4위입니다. 우리 댕댕이에게 건강한 밥상을 선물하세요. 나우프레쉬 어덜트 그레인프리 스몰브리드 사료는 연어와 오리로 작고 소중한 반려견의 활력을 북돋아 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고양이의 건강한 본능을 깨워줄 로얄캐닌 닭고기 젤리 파우치. 촉촉한 습식 사료로 더욱 맛있게 즐기세요. 지금 바로 19,900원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사랑스러운 고양이의 발톱 관리와 즐거움을 책임지는 에스엘씨펫 사이잘 수직 스크래쳐. 튼튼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미니어항 관리를 간편하게 이끼제거 자석청소기 중형 1개와 소형 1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31% 할인된